작품에 따라 다른데, 예를 들어 털 표현이 없이 그냥 간단하게 뭐 4, 5cm짜리다.
네. 네.
그리고 납작한 거다 하면은 뭐 30분부터 뭐 디테일 완전 살아있는 느낌을 한다 하면 이제 뭐 12시간이 될 수도 있고.
네. 네.
음.
아,
작가의 스케일에 따라서 달라요.
저기 있는 골든 리트리버?
음.
작은 거? 저 강아지는 몇 시간이면 만들어요?
아, 네네네. 저거는 일반인이 했을 때는 8시간 정도?
네. 와, 진짜 손이 많이 가네요.
응. 네, 맞아요.
강아지는.
저거는 뭐 뼈대가 들어가거나 이런 거 없이 다 오로지 양모로만 뭉쳐서 만든 거라서.
네. 아, 저게 8시간이면 초상화는 며칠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?
어. 어, 초상화는 빠르신 분들은 하루에 4시간씩 걸쳐서 이틀, 4시간씩.
네. 아, 4시간씩, 4시간씩.
그러면 어떻게 보면 8시간.
8시간이네요.
음.
어잉? 저거는 뼈대가 있는 거예요?
아니요, 뼈대는 없는데 작으면 작을수록 좀 더 힘들어요.
헉, 참. 아, 네.
저건 디테일은 없지만 작은 걸 뭉쳐야 돼서 좀 오래 걸리거든요. 음.
아. 네, 그런 거 있잖아요. 처음에 막 열심히 만들 때 괜찮아 보이는데 다음날 와서 보면은 어?
음. 네. 어, 부족해.
네, 그럼 다시 바꿔서 하기도 하고.
어, 어, 맞아요.
그렇게 오래 걸릴 수도 있겠네요.
네. 디테일을 담아야 되니까 정말 생명이 안 들어있지 살아있는 느낌을 표현을 해야 되니까.
그렇죠.
음, 음, 그쵸.
너무 어렵다.